네, 방송에선 신지에게 치이고 김종민에게도 밀리는 코요태의 프로 수발러지만 사진, 캠핑, 요식업 쪽에서 놀라운 금손 재능 뽐낸다는 방송 빼고 다 잘하는 만능손 빽가!
빽가 씨가 요즘 라디오계의 김구라로 예능 전성기를 누리고 있다고요.
그거예요?
뭐야?
이미 화가 나 있어요.
라디오에서 엄마 얘기를 좀 했어요. 근데 엄마 얘기가 재밌다고 계속 하라고 그래갖고 맨날 하다 보니까.
엄마 얘기를.
아, 가족 에피소드를 많이 쏟아내서.
네.
아, 맞아.
어떤 엄마 얘기인데요?
아, 엄청나게 되게
우리 엄마.
아, 그러니까 아니 어떤 얘기의 엄마의 얘기냐 이 말이죠.
본인 엄마지. 아, 여보세요.
어떤 얘기.
그러면은 이거 한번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가장 반응이 좋았던 엄마 이야기는 뭐예요?
엄청 그 짤로 돌고 있는 거.
네.
아니요, 갑자기 부부 토크쇼를 하고 있어.
아니,
진짜. 아니, 이런 날도 흔치 않은데 좀 봐줍시다.
아니, 그러면 나도 우리 남편 부를래.
흔치 않은데.
남편 불러서 할 거야, 같이 할 거야.
아니, 진짜.
그 중학교 때 스트리트 파이터라고 그 오락이 있었는데 그 점프하면서 이렇게 하늘 깨는 게 있어요.
네.
네.
근데 화장실에 애들하고 이거 점프 뛰다가 그걸 다 깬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엄마가 오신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어머니가 죄송하다고 다 이제 변상해 드리겠다고 하고 돈을 다 이제 변상을 해드리고 두 분이서 이제 90도로 인사하신 거예요. 이렇게 아유 감사합니다 인사하셨는데 교장 선생님 담배가 떨어진 거예요.
네.
교장 선생님 담배 주스라고 하니까 저희 엄마가 내 거예요 그러는 거예요. 엄마랑 교장 선생님이랑 같은 담배 피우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담배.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내 거라고.
아, 나 이거 봤어.
네.
진짜로 누구 거였던 거예요?
아, 진짜로 옛날에 88골드라고 있었어요.
아, 그래.
네.
어머니가 아주 그 구수한 걸
예.
아, 네.
피시네. 어머니가 오해하신 거구나.
아, 그쵸.
야.
네.
헐리우드 얘기 같다, 헐리우드.
네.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갑자기 그게 이제 많은 분들이 봐주셨나 봐요. 여기저기서 막 섭외가 들어오더라고요.
아니, 이제 사진을 찍다가 난치병을 한번 크게 앓았었네요.
아티스트병에 걸린 거예요. 이제 연예인병이 아니라 아티스트병에 걸린
약이 없거든요.
그 있죠, 있죠.
게 제가 그때는 2006년도인가 그때 이제 앨범 끝나고 쉬는 시간이었는데 제가 약간 영화처럼 공항에 전화해서 제일 빠른 비행기 달라고.
갑자기.
예, 그걸 타고 파리로 갔어요. 그래서 파리로 가서 거기서도 또 이제 고민을 한 거예요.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그래서 계속 이제 뭐 이렇게 지하철 타고 또 시내로 갔어요. 카페를 갔는데 거기 아메리카노가 없어요. 에스프레소가 기본이에요.
맞아요. 예.
그래갖고 가면 이제 에스프레소를 달라고 해서 마셔요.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에스프레소를 이제 마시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요만큼밖에 없으니까 예, 이거를 아마 한 3분이면 다 먹는단 말이에요.
한 입에.
천천히, 천천히 먹어도 한 번에 먹으니까 예, 되게 민망해요.
예. 아무리 천천히 먹어도.
왜 다른 사람들은 다 해도 앉아 있는데 그럼 이제 또 시켜요. 그리고 이제 본 건 있으니까 이제 빵집 가서 괜히 바게트 같은 걸 이렇게 사가지고 찍어 먹을 것도 없고.
그 딱딱한 그.
예. 근데 그거 막 그냥 에스프레소랑 바게트 그 조합은 진짜 엉망진창이에요. 죽을 것 같은데 그걸 맨날 먹은 거예요. 그래서 네.
아니, 너무 감금당한 줄 알겠네.
네. 그렇게 거의 파리에서 6개월 정도를 지내고 그때부터 이제 머리를 기르기 시작하고 일단 아티스트가 뚱뚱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갖고 밥을 안 먹었어요.
진짜?
밥을 안 먹고 그때 당시 때 제가 187인데 61kg까지 떨어졌어요. 진짜 뼈밖에 안 남아서.
어머, 너무 많이 뺐다.
지금 몇 킬로야?
가지고.
이거를 이런 걸 겪어야지만 내가 아티스트 된다 뭔가. 네, 그래가지고 한국에 돌아왔어요.
그래가지고.
어.
저 스케줄 잡지 말라고.
난 이제.
응.
그러니까 선생님 네가 뭔데 스케줄을 잡아라 너 별로 들어오지도 않아. 근데 그것도 잡지 말라고. 그것도 잡지 말라고.
혹시 들어오면
예, 예. 왜냐면 나는 아티스트가 나가서 <laughs> 아 이런 거 싫은 거예요.
행여나 들어오면 행여나.
오케이. 그러고 나서 방송도 안 하고 이제 밖에 나가요. 제가 그때 가로수길 살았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풀고 카메라를 들고 그냥 트렌치코트를 입고 나가요.
네.
아, 보기에는 딱 아티스트네.
네, 그리고 가로수길 가서 이제 에스프레소를 하나 시켜요.
아티스트야.
한국에 왔는데도 한국에 왔는데도
네, 네. 카메라랑 노트를 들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에스프레소 홀짝홀짝 마셔요. 그렇게 있다가 한 두세 잔 먹어요. 그리고 다른 카페를 또 가요. 다른 카페 가서 또 이제 에스프레소 시키고.
아우. 그러면 그 당시에 잠은 잘 수가 없었겠다.
파리에서 배운 거 그대로 하고 있네.
<laughs>
그래서 밤에는 뭔가 작업을 해야 돼서 안 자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안 자는 게 아니라 못 자는 거거든요.
못 자지.
낮에 에스프레소를 6잔부터 먹으니까 잠이 안 오는 거야. 막 귀에서 약간 매미 소리 같은 거 나요. 막 이상한 소리 나잖아요. 예. 자야 되는데 안 자니까 막 이상한 막. 그럼 눈 뜨면 이제 또 나가서 에스프레소 또 마시는 거예요.
때가 이제 한창 때.
네.
네. 네, 이제.
아, 아티스트다.
아, 이게 완전 에스프레소 6잔 먹은 얼굴이네.
네. 네, 네.
나 미치겠다.
아, 요 신지 씨.
네.
아, 요런 거.
저 눈빛 봐봐, 눈빛.
네.
약간 이거 스눕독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네.
아, 요거. 요게 이제 프랑스 갔다 와서.
아, 야, 류승범 씨인 줄
네,
이거 류승범 씨 아니야?
알았어.
네, 네. 아, 네.
아, 프랑스 갔다 와서.
그리고 예, 저 때는 음악도 보사노바밖에 안 들었어요.
진짜?
아, 진짜.
근데 코요태 음악은 그렇지가 않잖아.
아, 그래서 저는 사실 맨날 집에서 보사노바 듣고 행사 가서 나나나나 나 이게 너무 싫은 거예요. 막, 예, 현타라고 하죠.
아니, 코요태를 그럼 뭐 이렇게 탈퇴하거나 이런 생각 안 했나?
조금 몇 년 이제 고민했어요. 나는 이제 코요태한테 어울리는 사람이 아니다. 네.
거기까지 치달았구나.
네, 진짜 거기까지, 거의 말기까지 갔죠.
아유.
야.
아이고, 예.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점점 떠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치, 사람이 없지, 주변에.
근데 그게 너무 멋있는 거야. 진짜, 진짜 아티스트.
이 고독.
와, 사람이 다 떠나가니까
중증이었구나, 중증.
네, 그래갖고 그냥 그때는 이게 제가 잘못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맨날 이제 음악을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음악이 예술로 나오는 거예요. 진짜 코요태 음악과는 정반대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아, 진짜. 그래서 이번에 그 앨범이 나와요.
코요태 음악과 반대.
제 첫 앨범.
솔로, 솔로.
네. 근데 장난 아닙니다.
야,
네.
야, 장난 아니래.
네.
<laughs>
그래?
타이틀곡 제목만 알려주세요.
동명이인인 건 몰랐나 보다.
두 개인데요.
네.
Close My Eyes랑 바람이 달빛.
Close my eye. 오케이.
바람이 뭐라고요?
Close my eyes.
아, 네.
아직 걸렸지?
아, 네, 아니, 아니.
아직 파리에 있어, 아직.
달빛을 흘려보낼 때?
아, 제발 한 번만 들어주세요.
기대를,
그거 들을 때 저희 에스프레소랑 먹으면서 들어야 되는데.
예. 아, 너무 좋아요. 진짜. 딱이에요. 딱, 딱, 딱. 네.
파리 물 먹고 온 사진예술가 <laughs> 빽가 씨. 자, 아티스트병 덕분에 찾은 또 다른 금손 재능이 또 있으시다고요.
파리에서 돌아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들렸던 데가 이제 벨기에의 앤트워프라는 동네예요.
엔터프, 예.
예. 거기가 이제 그 당시 때 앤트워프 왕립학교라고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맞아, 유명한 학교지.
근데 거기 출신들이 이제 뭐 마틴 마르젤라나 뭐 랍 시몬, 뭐 드리스 반 노튼 이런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들이 많이 배출될 때였어요. 거기 이제 동네 매장이 있으니까 저는 거기서 옷을 사서 왔는데 친구들이 야, 너 이런 옷 어디서 샀어? 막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외국 나가면서 옷을 사기 시작했는데 옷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이거를 옷을 좀 이거 팔아야겠다.
이제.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됐구만.
근데 이제 네, 근데 이거 중고 그런 디자이너 레이블 편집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처음에 차린 거예요. 2009년도에 가로수길에다가.
아, 우리 빽가가
근데 그 당시 때 이제 옷 좋아하시는 연예인분들.
누구야?
그 당시 때 뭐 지드래곤도 있었고 뭐 이효리 씨나 뭐 김민희 씨, 뭐
아, GD.
네.
그런 디자이너 분들 많이 오셔갖고 옷을 많이 팔고.
아, 그래.
네, 거예요.
해피들이 많이 갔었네.
잘 됐어, 그거는?
잘 됐죠. 그래서 돈 많이 벌고 그걸
나 옛날에 그 뭐 어디 뭐 음식점 고깃집 같은 거 하지 않았어?
아, 제가 이제 캠핑을 좋아해서 네, 캠핑 컨셉 고깃집을 친구랑 같이 시작했어요.
맞아. 저도 한번
그래.
네, 그래서 이제 홍대에다가 그 다음에 연남동 가서 핑퐁 펍이라고 해서 탁구 치는 펍을 또 했어요.
갔었어요. 와.
그 다음에 이제 선인장.
선인장에 꽂힌 거예요?
선인장은
네, 선인장, 그러니까 제가 이제 선인장은 뭔가 좀 좋은 거예요. 지금 뭔가 매력적이고 키우기 쉽고. 그래갖고 저는 이제 선인장이 아무데나 파는 줄 알고 검색했는데 선인장 샵을 쳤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구글에 쳤어요. 그랬더니 파리에 있는 거야. 그래서 파리로 갔어요.
또 파리 갔어?
네, 파리 갔죠.
야, 파리랑 인연이 깊네.
명분을 찾은 거 아니에요?
아니. 파리에 가서 배워왔어요. 이렇게 옮겨 심는 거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온도랑 이런 것들을 이제 받아와서 선인장 가게를 연남동에 차렸죠. 근데 이제 제가 집에 그 앤디 워홀을 좋아해서 캠벨 캔을 좀 모아놨었는데 거기다 한번 심어봤어요.
네.
너무 귀여운 거야. 이걸 심고 그렇게 해서 연남동에 차렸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미친 듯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있는데 이제 명품관에서 그 백화점 전체를 네, 해달라.
선인장으로.
그래갖고 네, 그거 해주고 무도 끝날 때쯤에는 무한도전에서 연락이 와서 자기네 세트에 좀 선인장 DP 해달라.
아, 인테리어를. 이 친구 아주 뭐 대단하네.
네, 근데 카피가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아, 카피.
네,
그렇지, 그렇지.
뭐
왜냐면 이게
잘 되니까.
그건 뭐 대비해야지 뭐 어쩔 수 없지.
인기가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거기 그런 거 하는데 뭐라고 하죠?
어쩔 수 없지 뭐.
그런 거 따라 못하게 하는데?
뭐
특허청?
아, 뭐 그런데 거기 전화했어요.
따라 못하게 하는데 그런 게 어순이 좀 안
아, 따라 못하게.
네.
맞는다.
그래, 그럼 오늘 저기 선인장을 좀 갖고 왔다고 하는데.
네.
네.
예, 어떤 건지 한번 저희도 한번 보고.
네.
귀여워.
나 이거 많이 봤어.
네, 이게
아, 진짜 너무 귀엽다.
나 이거 인천 부평에서도 봤어.
어저께, 네, 이게 어저께 제가 만든 것들이거든요. 많이 봤죠?
이거를 내가 부평에 있는 그 소품샵에서 봤는데 이게 빽가가 먼저 했다는 얘기야?
네. 이게 제가 제일 처음에 한 거예요.
오리지널.
네, 대신에 이걸로 돈을 너무 많이 벌었어요.
와.
진짜.
이 친구 말 들으면 거의 재벌인데?
그러니까. 너무 다 잘 돼.
아이, 그거, 그러니까.
아, 진짜로?
지금 실패한 게 없잖아요. 뭐 말아먹은 게 없잖아요.
아, 사업은 말아먹지 않았습니다. 네.
금손이다, 금손.
네, 그래서 저는 무조건 된다 하는 것만 해요.
추진력이 있네.
그러니까 제 추측에.
어떻게 알아요?
아, 제가 추측을 했습니다.
된다를?
추측을 했을 때,
추측을
그래.
아, 네.
했습니다.
어떻게 예술가병에 걸렸었던 거야?
예.
아, 제가, 네.
이제 Close My Eyes만 잘 되면 되겠다. <laughs> 바람이 달빛이만
바람이 달빛이. 아, 네, 네,
바람이 다.
잘 되면 그럼 뭐 그냥 올라가는 거지.
네. 네. 네.
친구가 좀 뭐 재주가 많네.
네. 네.
네, 빽가 씨도 알고 보면 한국의 트럼프라고 합니다.
아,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그러네.
예.
뭘
예, 트럼프 빽가의 손이 받는 곳마다 핫플이 된다.
아, 운이 좋았던 게 제가 이제 2006년, 5년도에 제가 가로수길로 갔어요.
예. 응.
그때 이제 가로수길에 아무것도 없을 때였거든요.
맞아, 별로 없을 때야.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스튜디오도 거기 한적하니까 가로수길에다 오픈을 했는데 오픈하고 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뭐가 생겨나기 시작하더라고요.
뜨기 시작하더니.
근데 가로수길이 더 이렇게 되면서 그래갖고 넘어간 데가 이제 경리단길로 갔어요.
아.
2010년도에 경리단 가서 그
핫하기 전에.
어.
동네에서 이제 또 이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가 2, 3년 지나니까 완전 포화가 된 거예요. 그 원날 언덕길에. 아, 그래서 안 되겠다 하고 어디 갈까 하다가 이제 연남동으로 갔는데
연남동, 아우, 감각이
네.
친구들이 이제 빽가 따라가면은 장사가 된다.
있네. 아하.
그리고 정말로 연남동 초반에 제 친구들이 가게를 다 한 거예요.
그래.
그러면서 뭔가 조금 더 핫플이 되고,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사업들을 거기서부터 이제 선인장 사업도 하고, 네.
아니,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 그렇게 그 가로수길 그다음에 경리단 연남동인데 본인이 우연치 않게 간 게 아니라 본인이 거기 선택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아, 일단 낮은 동네가 좋았어요. 큰 건물이 없고 낮은 데가 뭔가 동네가 좀 싸거든요.
아하. 어.
네.
아직 개발이 안.
네, 그리고 차가 다닐 수 있고 일방통행길이 있으면 안 돼요.
어.
네, 그런 거랑 주변에 공영주차장이 있는 곳.
아, 그것까지 다
아하.
네, 그런 것들이 있어야 돼가지고 그렇게
보는구나.
어.
들어갔어요.
아, 그러네.
네.
이 다음번에는 어디로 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보고 있는데 없어?
그러니까 미리 좀 압시다.
같이 가자.
우리만 좀 압시다.
지금 저는 이제 효창동을 보고 있습니다.
효창동 효창공원 있는데 저도 봤어요.
네, 네, 맞아요. 효창공원 있는 데가 일단 공원이 있고 전부 다 이렇게 주차장들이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낮은 건물들이 엄청 많아서 지금 그 동네를 조금 지금 유심히 보고 있어요.
효창도.
이거 방송 나가면
이제 거기 난리 나지 또 이제 난리 나지.
그럼. 예.
딴 데 준 것 같아.
아니라고.
학창 시절 때부터 동네에서 알아주는 금손이었어요?
아, 고등학교 때 제가 좋아하는 여학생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놀이터에서 친구랑 햄버거 먹으러 가려고 만나기로 했는데 아, 어떤 남자가 확 뛰어가는 거예요, 저희 앞을.
어.
근데 뒤에서 어떤 할머니가 강도야, 강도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갖고 뭐 얼떨결에서 막 뛰어갔어요. 막 뛰어가는데 그분이 이제 막 교복 입은 애가 막 뛰어오니까 막 돌아보다가 너 오지 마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했어요. 그리고 또 가시더라고요. 쫓아갔죠. 이분이 갑자기 흉기를 꺼내는 거예요.
어머.
너 진짜로 죽는다고.
죽는다. 너 죽인다.
근데 그래서 너 오지 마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했어요. 그리고 또 가시더라고요. 쫓아갔죠. 이분이 갑자기 흉기를 꺼내는 거예요.
어머.
너 진짜로 죽는다고.
죽는다. 너 죽인다.
근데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가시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너무 느린 거예요. 저는 입에 팔팔할 때라 하나도 안 힘든데 이분은 거의 마라톤 하듯이 뛰어가시는 거예요.
아. 아, 그지, 고등학생이니까.
그래갖고 내가 속으로 생각했죠. 한 번 더 돌아오면 바로 뛰어가서 자빠뜨리고 넘어뜨리면 누군가 오겠지. 그래갖고 막 뛰어가가지고 잡아들였어요. 그리고 이제 눕혔죠. 이분이 막 흉기가지고 막 이렇게 하시는데 힘이 하나도 없으신 거예요.
어떡해.
그래갖고 좀만 기다리시라고 경찰 오실 거라고 말했죠. 네.
예의가 있네. 예의가 있어.
아, 예.
예의 바르다.
그래갖고 좀 이따가 이제 경찰분들이 오신 거예요.
예의가 있어.
그래갖고 이제 그분은 잡혀가시고 그래갖고 이제 막 경찰에서 주는 돈, 뭐 교육청에서 주는 돈, 그 포상금을 엄청 많이 받았죠.
아하.
안 무서웠어요? 흉기 칼이었을 거 아니야?
용감하다.
엄청 무서웠죠. 근데 이 아저씨가 너무 약간 국진영 같았어요. 뭔가 느낌이. 누가 덮쳐도, 예, 누가 덮쳐도 이길 수 있는 거, 예.
그래, 저 사람은 내가 잡을 수 있겠다.
대충 사이즈가 나오지.
나 따라오지 마!
아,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걸 예전에 기사에서 본 것 같아.
왜냐면 신문기사에 나왔거든요.
그치?
예.
신문에 나왔어, 신문에.
야.
그래.
야, 이거 신문에 나왔어.
네, 그래갖고.
백성현 군 말이야.
아.
와.
네, 근데 누가 봐도 저건 제 얼굴이 범인 같지 않나요, 좀 뭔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쵸, 예.
이거 되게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요.
어허.
와.
뭐 이를 본 백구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가방과 자신의 재산 목록 1호인 <laughs> CD 플레이어를 길가에 내팽개치고 강도를 쫓아가
그래. CD 목록.
어머, 어머, 대단하다.
탄력을 이용해 몸을 날려 강도를 덮쳤다.
아, 네.
아, 아니 근데 여기 보니까 진짜 초등학교 6학년 때에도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폭력배 차량 번호를 기억해서 이들을 검거하는데 결정적 단서를.
아, 옛날에 경찰청 사람들 유행했었잖아요.
어허.
네.
그것 때문에 맨날 그냥 무의식적으로 차 번호를 외웠는데 동네에서 놀고 있는 어떤 아저씨가 차를 되게 빨리 타고 가시는데 그냥 무의식적으로 번호를 외웠는데 경찰 아저씨가 혹시 와서 이상한 사람 못 봤냐?
아하.
어, 혹시 그 사람 번호 봤냐? 그래서 알려줬는데 잡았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멋있는 게 이때부터 장례 사진 작가가 꾸민 백군.
오, 백군.
야, 이거 증거다. 이거 증거야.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 어른들이 너무 칭찬한다며 17살 해맑은 웃음을 얼굴 다다서.
야. 그러니까.
와, 근데
아,
그래서 엄마한테 뚜드려 맞았거든요. 보복당한다고.
딱 나왔어.
근데 돈을 너무 많이 받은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좋아했구나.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엄마가 다 뺏겼죠, 엄마한테.
그래도 너무 힘든 일을 하셨어요.
맞아. 아, 진짜. 거기 있어야지.
그랬었거든요.
아버지 캐릭터도 어머니 못지않다고.
네. 아빠랑 정반대. 완전 정반대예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 되게 웃기시고 재밌으시잖아요.
어머니랑.
저희 아버지는 되게 묵묵하세요. 엄청 묵묵하시고 근데 엉뚱하세요. 한 번은 <clears throat> 엄마랑 이제 그날도 이제 마트 갔다가 집에 들어오는데 뭔가 집이 이상한 거예요. 집에 방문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왜?
네?
뜯어버렸구나.
아빠가 방문을 다 뜯는 거예요.
왜요?
엄마가 아니 아니 방문 어디 갔어?
인테리어로?
엄마 난리 난 거예요. 뭐야? 그랬더니 <laughs> 요즘 가족 간에 대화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로요. 아빠가 방문 다 뜯는 거예요.
우와! 오, 대박이다.
진짜로.
네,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아이씨, 저런 또라이, 내가 또라이 같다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잠깐만.
좀 하고 싶었으면, 아유.
근데
부부간의 그 소통이 근데 두 분만 사시는데 부부간의 소통이 안 된다는 얘기인가?
아, 소통이 되는데 스타일이 너무 다른 거예요. 예를 들면 근데 아버지는 운전을 시속 60km면 50km 이렇게 천천히 하세요.
아, 좀 답답하게 하실 수 있네.
근데 원래 어머니는 운전을 하시면 좀 과격하게 하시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그날따라 운전을 너무 천천히 하시는 거예요. 둘 다 이제 미치는 거야. 말은 못하고 막 너무 텅텅 비었는데 천천히 가니까.
천천히.
그래서 아빠가 알아서 그럼 빨리 갈게 그랬어요. 그래서 빨리 가고 있는데 그 신호 주황색 걸릴 때 있잖아요. 걸릴까 말까 할 때 원래 아빠는 쓰는데 엄마가 빨리 가라고 하니까 아빠가 지나간 거예요.
아, 갈등하는 타이밍에.
네, 그때 훅 지나가는데 갑자기 윙! 뭐 이렇게 세우세요 세워 하잖아요.
제대로 걸렸네, 제대로 걸렸어.
그러니까 엄마가 야, 나 배 아프다 그래, 나 배 아프다 그래 이러는 거예요.
바로.
엄마가 뚱뚱하시니까 나 애 낳으러 간다고 그래, 애 낳으러 간다고 그래 아빠한테. 그래갖고 이렇게 경찰분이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엄마는 계속 나 무조건 배 아프다고 그래, 아우 아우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분이 저 면허증 보십시오. 신호 위반했습니다. 근데 엄마가 안에서 막 그러니까 저 무슨 일 있으십니까? 왜 이렇게 빨리 가려고 하셨죠? 그러면 이제 당연히 저희 와이프가 아파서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요. 그냥 빨리 가고 싶었습니다. 진짜로. 엄마랑 아빠랑 그날 쌍욕, 아빠가 엄마 쌍욕을 하고 싸우는 거야, 진짜.
아유.
되게 다양해.
예. 아,
장전을 제대로 해왔네 진짜.
그래.
아니, 20년 동안 말 안 했잖아.
계속.
나 너무 재밌다.
20년 동안 말 안 했는데.
내가 여태까지 그 가족 개그 쪽에 그래도 나름 일가견이 있는데 그 가족 개그 쪽에 매기남이네.
와, 오늘 1등이다. 토크박스 1위.
빽가가 여기저기서 사기도 많이 당하고 다녔어요.
아무래도 성공하려면 또.
이건 의외인데?
아, 네. 네. 그 예전에 아시는 분이 저한테 주식 한번 해볼래? 그러는 거예요.
아, 주식.
<clears throat> 저는 주식이 진짜 매도, 매수? 그게 뭔지도 몰라요. 그럴 정도로 몰랐는데 이 형이 갑자기 원금까지 보장을 해준대요. 3배를 불려준다는 거예요. 돈을. 그 돈을 몰아줬죠. 그래갖고 알겠다고 했는데 이분이 어디로 가버렸어요.
와.
그래갖고 한 3년 됐어요.
진짜?
네.
아이고.
최근이네?
네, 되게 많이 힘들었거든요. 저는 그런 건 처음 당해봐서 이러고 자책하고 있는데 같이 캠핑 다니는 형 중에 한 명이 핸드폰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뭐야 했더니 이게 비트코인이라는 건데 이거는 지나가는 할머니가 이거 하면 이게 오른다는 거예요.
이거 스토리가 이렇게 되네.
침팬지가 골라도 오른다는 거예요. 많은 돈을 투자했어요.
아이고.
진짜 거짓말 아니고 그날 저녁 때 전화가 온 거예요. 미안하다고. 대하락장이 왔대요.
그래.
아, 나도 그때 샀어.
예, 저는 진짜 대하락장이 온 거예요. 제가 마이너스 94%까지 된 거예요. 그런 걸 처음 봤거든요.
마이너스 97%.
그러니까 그런 숫자.
우와.
금손들이 결국 이렇게 쉼표를 하네.
와. 그러게. 아, 이게 기승전결이 있다, 스토리가.
쉼표를 해. 쉼표를 하네.
못 빼.
그래서.
근데 그때부터 뭔가 안 좋은 일이 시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너무 욕심을 부렸던 거죠. 그 주식, 비트코인부터 시작하더니 생활에서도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어떤 말도 안 되는 일?
친구들하고 술을 먹으러 갔어요. 할머니가 호떡을 팔고 계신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 팔고 가시려고 기다리고 계시길래 갔어요.
사줘야
예, 할머니 안녕하세요. 했더니 호떡 지금 몇 개 할 수 있어요? 했더니 한 3개, 4개 남았대요. 오케이, 그럼 이거 다 달라고. 그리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할머니가 호떡을 안 만드시는 거예요. 호떡 계속 안 만들고 가만히 계셔갖고 할머니 호떡 만들어주세요. 그랬더니 나가 그러는 거예요. 왜? 네? 그랬더니 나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왜 그러세요? 했더니 나 누가 쳐다보면 못 만들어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네, 일산에 호떡 맛집이 있다는 거예요. 갔어요. 사갖고 이제 왔죠. 종이컵에 담아갖고 가면서 차에 타가지고 가면서 먹으려고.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알아요?
뭐 어떤 일이요?
호떡 안에 호떡 안에 꿀이 안 들어있었어요.
뭐 어떤 일이요? 뭐가 들어있어요?
아니 꿀이 안 들어있어.
그냥 호떡.
그냥 호떡만 들어있는 거예요.
호떡인 거야.
이런 확률 몇 퍼센트예요? 확률 없죠? 그때부터 이제 저의 안 좋은 일이 시작된 거예요.
호떡에 꿀이 없어.
왜 그런 적 있어요?
아니 만두에 있잖아.
네.
만두 속이 없는 경우도 있어.
아,
아니 찐빵에 있잖아.
네.
팥 없는 경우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만두랑 찐빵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호떡. 이런 경우가 있다고.
아니 그러니까 호떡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호떡 있어요?
호떡은 없어.
아무도 없죠.
아니 지금까지 먹어본 중에서는 그런 일은 없었어.
그렇죠. 네.
그래서 그 호떡 때문에 안 좋은 일이 벌어져요?
아니 그렇게 이런 안 좋은 일이 계속 생겨나는 거예요. 한 번은 종민이 형이 사이클 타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그리고 첫 라이딩을 강남부터 저기 무슨 국수 초계국수 파는 데가 있대요. 거기를 가자는 거예요. 첫 라이딩이잖아요. 탁 입고 갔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언덕이 나오는데 언덕 올라가는데 무슨 일이 생긴 줄 알아요? 핸들이 뽑혀갖고 쫓. 자전거 타다가 핸들 뽑힌 적 있어요? 언덕길에서?
위험한데? 와, 핸들 뽑힌다고?
그거 뽑히는 거예요, 원래?
사실 이런 일이 진짜 거짓말 한 50개 넘는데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
네.
아, 나 너무 궁금한데.
그래.
나 궁금하다.
네, 네.
예.
그래. 아유.
아.